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주 옛날 게임을 어르신들이만 하는 그 아주 레전드 고전 갓게임인 로블록스에 있는 자연재해 서바이벌을 한번 해볼 거예요.
오, 언제 얘가?
그리고 오늘의 게스트는 저희 동생인데요. 맨날
안녕하세요, 이정수입니다.
맨날 저래요. 맨날 맨날.
와, 저 뚱뚱합니다.
근데 이 자연재해 서바이벌이 뭐냐? 이 자연재해 속에서 살아남는 그런 게임인데요. 자연적으로 랜덤으로 스폰되는 게임 그 자연재해가 있어요. 지금은 뭔지 모르겠는데 아, 쓰나미네요. 잠깐만요. 쓰나미. 아이고! 이러면 우리 망해요. 야, 이지수 쓰나미야. 우리 죽어.
뭐야? 무슨 아니?
쓰나미요, 쓰나미요. 이거 마지막 죽어요.
아, 사람.
지금 망하고 있어요. 지금 밑에 뚫렸어요. 이제 됐어요. 이렇게 살아남으면 되는 게임이에요. 알겠죠? 이제
안녕하세요, 이정수입니다.
맨날 저래요. 저희 동생은.
이정수는 뚱뚱합니다.
그리고 저희 동생 채널인 이지수 하우스도 구독 좀 해주세요.
아니에요, 이정수 하우스예요.
그 이지수 하우스가 구독자가 별로 없어가지고 좀 구독 좀 해주세요. 저희 동생도 좀 재밌으니까 저도 도움을 주고 있어요. 오늘은 이렇게 분위기를 잡는 거요.
와, 안녕.
자, 저희 동생 스킨이 또 바뀌었어요. 어딨냐, 저? 어딨어, 저? N, 저, 이지수씨.
아닌데요? 저 이정수인데요?
N, N, O, O, 4 C, 노, C, 노, C.
저 아닌데요?
노, C, 노, C, 그 김징수 하우스 씨.
저 아닌데요? 저는 다른 모습인데요.
아, 참고로 얘 별명이 김징수예요.
저기요! 제 머리 밟으면 어떡해요? 머리 밟으예요? 뚱땡이에요! 하면은
자, 이지수 씨 한마디만 해봐요. 아무 말 안 한대요. 자, 다음 맵은 겸손한 본부래요.
빵빵 홍아 발차야지 매동을.
다음은 겸손한 본부인데,
홍아, 여기 높은 까지 가자.
여기가 그 뭐냐, 저거. 지금 하늘이 쩌러는 거 보니까 약간 미세먼지 그런 거 같아요.
아니야, 번개 찍고 왔다 하산이야.
그러니까 이번에는 2층을 한번 가볼게요.
어디야?
이번 자연재해가 뭔지는 모르겠는데요. 일단은 위험한 건 알겠어요. 미세먼지 아니면 황사 그런 거고 소나기 내려가지고 이제 우와 흘려가지고 그런 거 같은데.
홍아, 여기에 지하실이 있어. 여기에 지하실이 있어. 홍아, 여기 지하실 있다.
알아!
컴퓨터 와야지.
옥상. 뭔가 좀 불안하니까 좀 올라갈 거요.
이겼다! 우.
더 애니버트 뭐야 이거? 아, 천둥번개요.
천둥번개! 아유, 저쪽 부서지겠네.
이거 갖다 보세요.
아유, 지금 망하고 있어요, 저기.
우와.
부서지고 있어요, 부서지고. 불 나요, 불, 불. 어디냐, 여기에요. 아, 저희 동생인데요. 이제 목소리 그만 짤게요, 네.
빨리 지하실로 내려가.
아, 안 가도 돼.
아니야, 번개 칠 수 있어.
아, 번개 안 쳐, 여기로. 죽겠냐, 사람이?
죽었는데?
안 죽어, 안 죽어. 괜찮아, 안 죽어.
아니야, 지하실에 안전해.
안 죽어, 안 죽어. 어, 이런다고 죽겠냐?
와, 여기도 망가졌는데?
어? 어? 왜 죽어있지, 누가?
와, 앞에도 망가져 있어.
뭐야! 아, 안 되겠다. 도망가야겠다. 아, 무서워.
어디 구조 갈 거야?
아, 밑으로 내려가야겠다.
지하실?
아, 근데 이게 참고로 현실이랑 좀 관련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떨어지면은 또 아픔이 또 있어요.
와!
여기서 게임이나 허여겠다.
나 입스! 엠프이고!
이 자연재해 서바이벌이 그냥 자연재해를 피하는 건데
우와, 우리 층에는 안 떠진다. 와, 경찰이야!
이게
끝났나?
그 재미가 있어요. 그때 그 시절에.
와, 내가 1등이다.
예, 제가 살아남았고요. 이제 마지막 판만 해보고요. 오늘 영상 여기를 맞춰볼게요. 자, 마지막 맵은 뭘까요? 그 전에 잠깐 쉬는 타임. 자, 이지수 하우스 씨?
이형.
당신 왜 이렇게 돈이 많아요? 아무것도 안 해가지고 돈이 많아요. 다음 맵은 감옥!
응.
아이고, 나만 못하네. 아이, 그럼 뭐 오늘 영상 얘기를 맞춰볼게요. 다음 영상에서도 재밌게 돌아올 거요. 아, 그리고 참고로 상황극도 이제 좀 줄이고 이렇게 게임 위주로 올려줄게요. 다음에 봐요. 바이.
응, 나 사진 찍었는데.
바이.